안녕하세요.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카애앵고울침 아노행누 양기수 인사올립니다. 아침에 <laughs> 다시 살아있네요. 웃어도 웃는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웃는 게 아니에요. 지금 웃는 거 맞지 뭐 아니야. 아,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혼란스러워요. 그냥 편안한 이쪽 세계에 남을 걸 왜 저쪽 세계로 넘어가니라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 이렇게 혼란을 겪는, 이렇게 슬럼프를 겪는. 그동안에 실컷 해왔고 익숙한 세계에 머물렀으면은 아무 문제 없이 그냥 편안하게 살 것을, 한편으로는 유튜브 한다, 라이브 한다 해서 또 다른 세계로 넘어가는 과정이 <laughs> 정말 참혹합니다. 전쟁터를 방불케 하고 있어요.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아, 금전적으로도 진짜 계속 저는 이거 안 되면은 또 도전, 도전, 도전. 그냥 익숙한 길빵 세계, 나만의 그 영업 능력으로 충분히 한번, 이 한번 먹고 살 텐데 왜 이렇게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는지 고생을 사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과정에서 가장 저를 힘들게 하는 게, 물론 이제 돈 문제도 있지만은 말, 말 진상들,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피해 다녀야 돼. 안 가면 되잖아. 내가. 내가 왜 가? 정 때문에. 근데 안 바뀌더라고. 저를, 저에게 가장 상처란 말을 안 쓰는데 오늘 쓸게요. 가장 상처 주는 사람들이 돈 안 빌려주는 사람 아니에요. 투자 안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말을 역하는 사람, 인상 쓰는 사람들. 왜 인상 쓰지? 아우, 열받네 또.
정말 제가 신께서 보시기에 강한 사람인가 봐요. 아무리 강해도 귀인 한 명쯤은 내려주셔야 되는데, 아무리 강해도 한 명한테라도 위로와 격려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신께서는 그래도 양기수는 헤쳐나갈 놈이다. 세상을 구할 놈이다. 이렇게 판단하신 것 같아요. 아, 생각해봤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매일 아침까지는 아니고 매일 쓰는 글에, 어, 맨 첫머리에 이렇게 쓰는 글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맨 위에 이렇게 맨 위에, 맨 위에 쓰는 것은 뭐라고 쓰냐면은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카애앵고울침 아노행누 양기수. 맨 위에 쓰고, 그 다음에 쓰는 게 하나님, 부처님, 상세선망, 안중근, 아잔차, 아잔프라마, 여백, 텅 빈, 우주, 뭐 이렇게 쓰고, 텅 빈, 우주의 영혼, 명상, 오상아, 붓글씨, 또 사십구 대 오십일, 오상아 팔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매일 그 위에다 써놓고 이제 다른 제 글을 써 내려가는 스타일인데, 그냥 중요하다고 생각한 부분을 써놓은 거예요. 매일 반복해서 이렇게 쓰고 이제 쓰는 과정에서 생각을 하겠죠. 거기에 오상아가 나와요. 오상아. 오상아 팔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팔 대의 법칙을 응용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좀 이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나의 팔십 퍼센트를 죽여야 되겠다. 음, 나의 팔십 퍼센트에 뭘 죽이냐? 생각. 생각이죠. 스타일을 뭐 죽인다는 표현을 좀 심했고, 바꿔야 되겠다. 없애야 되겠다. 오상아라는 그 단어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변화. 변화를 상징하는 말이죠. 사실 저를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상당합니다. 그분들 덕분에 제가 사는 거죠. 제가 울금을 다시 시작하자마자 두 박스 사주신 분도 계시고, 현재 네 박스 팔았거든요. 다 적어놨어요.
모든 사람과 친해질 수 없습니다. 다른 데까지 give and take에서 주고받고 살아왔고, 저도 뭐 주는 데는 뭐 이 등이라면 서러울 사람입니다. 앞으로는 울금을 울금에 투자해 주신 분들에게 충성을 해야겠죠. 참 어떻게 알고 참 이렇게 전화 주신 거 보면 참 감사해요. 이게 참 조강지처란 말 제가 지금 자주 쓰죠. 어려울 때, 힘들 때, 누구든지 뭐 어떤 기업이든 뭐 누구든지 그 힘들 때가 있어요. 저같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있으면 더더욱 힘듭니다. 하, 정말 잠을 많이 자요. 깨어있는 게 싫어요, 사실은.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잠잘 때는 모르니까. 오늘도 아마 창문이 열려있지 않았으면 제가 겨울 같았으면은 지금도 잤을 거야. 스무 시간도 잘 것 같아. 근데 여름이라 창문을 열어놓고 잤더니 햇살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깼어요. 잘 만큼 잤으니까. 아, 그 친구한테 전화해봤어요. 야, 백만 원만 빌려주라 하니까 백만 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자, 말 중에서 백만 원 같은 소리, 뭐 같은 소리, 이런 말 좀 쓰지 마. 이런 말 쓰는 사람이 몇 명 있어, 내 주변에. 에 말만 하면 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까 오상아 말씀드렸듯이 안 가본 길은 제가 거의 없어요. 인천부터 뭐 거의 서울까지도, 아니면 대한민국 전체에서 안 가본 길은 별로 없다. 근데 오랜만에 가본 길을 가야겠다. 사람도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안 풀리면 딴 사람 만나야지. 뭐 별 수 있어. 사람 잘 안 바뀌는데. 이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기업에서 은행에서, 기업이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투자한다고 해서 우리가 뭔 일을 시작한다고 해서 그게 반드시 성공을 한 법은 없잖아요. 그럼 다 빌려서 이게 다 사업하게. 그때 참 그 당사자는 얼마나 힘들겠어요. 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뭔 일 사업 하다 보면 지난한 세월을 견뎌야 돼요.
그때 참 제가 요즘에 상처, 저는 상처라는 말 안 쓰는데 많지 않아요. 저를 크게 상처 줄 사람은 거의 많지 않은데 왜 제가 상처란 말을 쓰냐? 우리가 지나가는 사람이 나한테 얘기할 때 상처받았다는 얘기 안 해요. 나름대로 제가 마음을 주고 정을 줬는데 그런 사람들이 말을 갖다가 하니까 상처란 말을 쓰는 거예요. 내가 신경도 안 쓰는 사람이 나한테 뭐라 했다 그래서 상처받는 사람이 어디 있어. 가장 상처받는 게 뭐 연인끼리 상처받는다는 말 하잖아, 헤어지면은. 가족끼리, 친구들끼리. 그래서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게 그거예요. 유튜브에 다 나오잖아. 대화법. 도대체 유튜브를 뭘 보는 거야 도대체. 매일 보면 유튜브 핸드폰 보고 있는데 도대체 뭘 봐. 그냥 재밌는 것만 보는 거야. 유튜브에 대화법 치면은 남녀 대화법, 뭐 대화법 치면 다 나옵니다. 또 얘기하지만은 이 대화법만 알아도 공부만 서울대 나온 사람보다 나을 수 있어요. 그게 에테타잖아요. 에테타도 써놨잖아요. 여기다가 에테타도. 에테타 봐봐요. 뭐 얼굴 진짜 못생기고 가진 것도 없고 아는 것도 별로 없는데 딴 남자의 와이프가 되느니 에테타의 첩이 되겠다고 하잖아요. 임금이 내 옆에서 국무총리하라고. 에테타가 매력이 뭐 있어요? 받아주는 거예요. 자기를 주장하지 않아. 잔소리하지 않아. 그래서 에테타를 써놓은 거예요, 제가. 카에앵, 카에. 두 번째, 카애앵고울침의 카에. 두 번째가 애가 에테타예요. 그래도 저는 주장을 합니다. 아직 멀었어요. 최고의 경지가 에테타거든요. 하, 정말 기업도 그래서 은행에서 투자받잖아요. 저도 진짜 지금 상황을 저 혼자 이겨나가기 너무 힘들어.
이게 결정적으로 뭐냐면요, 돈도 없지 위로를 못 받아서 그래요. 만나는 인간 간혹가다 제가 마음을 준 사람들 만나면 말진상을 떨어. 과-, 제 과거, 아니 내가 실수를 했으니까 이 모양 못돼서 살잖아. 그거 알아. 한, 근데 그 사람이 그 얘기 한 번 했으면 제가 그런 말을 하겠어요. 만날 때마다 듣기 싫은 얘기, 내 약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바뀔 줄 아나 봐요. 안타깝죠. 어떤 책에서도 그렇게 말하라고 안 나옵니다. 어떤 유튜브 대화에서도 대화법에서 그렇게 말하라고 안 해요. 그 사람들은 몇십 년 전에 자기가 그냥 우연히 부모, 부모한테 배웠던, 뭐 친구들한테 배웠던 그런 말투를 쓰는 거예요. 아주 낡은 말투. 그러면 안 되는 말투. 그래서 제가 그게, 그게 사실은 제가 웃어넘길 수가 있는데 제가 다 죽어가는 입장에서 그게 그런 거예요. 제가 발버둥 치고 있는데 제가 잘 나갈 때가 뭐 바람처럼 그냥 바람이에요, 바람. 바람이 사실 맞아요. 어느 분이 그 얘기 하더만. 원래 그게 바람처럼 그냥 스쳐 지나가는 얘기인데 내 마음이 위축이 되고 내 마음이 공허하고 내가 비즈니스로 온갖 시련을 겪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건 칼입니다. 칼보다 더 무서워. 그래서 입을 다른 말로 칼이라고 하잖아요. 사람 죽이는 칼보다 무서운 게 주둥이라고. 모든 그 사건 사고가 주둥이 때문에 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분들 얘기가 맞아요. 저한테 이제 투자를 하고 했으면 배당금을 받아야 되는데 계속 제가 이제 헤매고 있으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냥 그 세계에 머물렀으면 쉽게 해결될 일을 왜 확실치도 않은 다른 세계로 넘어가려고, 아니, 넘어가려고 시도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유튜브 자체가 시도예요. 십 원도 유튜브나, 유튜브에서 뭐, 라이브에서는 후원을 좀 받았지만 유튜브에서는 십 원도 못 벌었는데 그걸 일 년 넘게 하고 있어요, 지금. 도전이거든, 도전.
수입은 없고 시간과 뭐 에너지는 투자하고, 그러다 보니까 본연의 그 잘하는 게 참, 본연의 잘하는 거에 약간 관심을 덜 갖게 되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황이에요 지금. 반장을 노릇이야 지금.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하... 제가 혹시 이공삼공 혹시라도 실수로라도 이, 제 영상을 보시면은 꼭 저기 한 명은 만들어 놓으세요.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의리, 뭐 사랑이 아닙니다. 남녀 관계는 사랑이 있지만 사랑하고 사랑이 아니고 의리로 가는 사람. 저도 그걸 못 만드는 게 참 뼈저리죠. 지금 제가 한 가지 꿈이 있다면은 진짜 의리, 의리로 가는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당해보니까. 오만 사람한테 제가 인정받으려고 했고 사랑을 주려고 했던 거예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영원히 갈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 뭐 그거는 대박 나지. 아, 제가 실제로 지금 필요한 건 이백 정도거든요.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거든요. 비즈니스에서. 저한테 이백 투자하고 나중에 이십, 일, 이십억 받아가세요. 얘기했죠. 꽃지력 최고라고. 일, 이억은 기본이겠지. 저는 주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많은 돈을 벌었는데 호텔 살잖아 지금. 그리고 나이타로 돈 안 태웠다고. 다 썼다고. 어떤 사람은 혹자는 또 그러겠지. 아, 네가 술 먹고 뭐하고 쓰지 않았냐. 맞아요. 제 거래처가 다 노래방에 술집인데 어떻게 하라고. 응? 그것도 한두 번이지 꼭 그 얘기만 하는 누나가 있어요. 징글징글해. 뭔 얘기하다 보면 염장을 긁어. 야, 네가 뭐 자업자득, 자업자득 맞아요. 그분들이 저한테 어, 오피스텔을 한 채, 두 채, 세 채, 뭐 여섯 채까지 샀는데 그러면 나를 그럼 입 닦어? 말이 돼?
그리고 저는 버는 과정에서 몇십 년 전에 밥 얻어먹은 돈까지 다 줬습니다. 저는 잊지 않는 사람이에요. 머리가 좋아서. 그때는 몇십 년 전에는 도박할 때니까 도박에서 잃었는데 내 친구 후배가 강남에서 있었는데 꼭 걔가 밥을 사더라도 왜 걔를 내 못 잊냐면은 눈치 주고 사, 사는 애들이 있어요. 왜냐면 나하고 걔하고 그 당시 안 친했으니까. 내 사회 친구의 고향 후배니까. 근데 걔는 아, 기수형 그냥 맛있게 먹고 그, 그렇게 했어요. 이게 눈치를, 눈칫밥을 안 줬어 걔가. 그래서 그걸 내가 언젠가는 그 밥값은 꼭 줘야 되겠다고 몇십 년 만에 줬어요. 밥값을. 지금도 아마 걔 잘 나갔으면 또 맛있게 싸줄 것 같아. 내 스타일상. 에, 싸자. 뭐, 밥 먹어라. 참치 좋아하니까 참치 먹으라고. 이게 참 사람들이 팔십이억 인구가 있잖아요. 이게 어떤 사람, 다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저도 그냥 하는 일만 했으면은 전혀 제가 누구한테 아순소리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냥 뭐, 분양만 했던지. 근데 지금 현재는 아까도 얘기했죠. 이게 끼가 있, 끼가 있나 봐요. 유튜브의 도전, 현재까지 스코어는 유튜브 도전에서 마이너스잖아요. 그렇지만 한번 발을 담궜고, 저는 소명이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어쩔 수 없어. 멈출 수가 없어요. 했잖아요. 그 재밌고. 유튜브 할 때 제가 웃잖아요. 이게 난 제일 마음에 들어. 유튜브 안 할 때 시무룩 할 수 있는데 유튜브 할 때만큼은 가식이도 뭐든 웃게 돼 있어. 웃으면 또 복이 오니까. 끝으로 맹자의 말씀을 <laughs> 위로 삼아서 말씀드릴게요. 맹자님이 그랬잖아요. 크게 쓸라, 크게 쓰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약간의 시험이 따른다. 몇천 년 전에, 몇천 년 전에 살았던 맹자님이 오히려 위로가 되네요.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 위로해줄 사람 별로 없어요. 위로가 뭐예요?
말로만 하는 건 누가 못해. 그죠? 현실적인 일을 해줘야지. 내가 그랬잖아. 몇십 년 전에 그 밥값 갚았다고 하잖아. 그 결론은 저처럼 이렇게 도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대한민국이 살아. 그죠? 도전하는 사람들의 그 인생은 처음에는 다 힘들어요. 손가락질 당하고 미친놈이라고 또 지가 뭔데 농사나 짓지. 하던 거나 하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하던 거에서는 뭔가 뭔 의미를 못 찾은, 살아야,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는 것은 뭔가 도전할 때 같아요. 비록 힘들지만 처음에는. 도전의 결과가 전부 다 지금 문명이잖아요. 모든 사람이 하던 것만 했어봐. 지금도 속, 속아 <laughs> 다 깔고 있겠지. 갖다 붙이는 데는 천재입니다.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카애앵고울침 아노행누 양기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